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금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무너질 하나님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이 모함하려 가져온 질문을 다 물리치고 이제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이 그렇게 성전에서 가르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건 그들이 지금 있는 성전, 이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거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성전 안에서 그들이 볼 때 이 산 같은 성전, 바위 같은 기둥들, 이 모든 것을 보며 이, 이게 과연 무너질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그때 이 모든 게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파괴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이것을 듣고 믿기 힘들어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심지어 제자들조차도 주님 말씀을 의아하게 생각했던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제자들조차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에 압도되어 있었고 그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성전의 파괴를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일이 일어난 것을 압니다. 역사를 보면 알죠. 성전이 파괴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가보면 예루살렘 그 통, 통곡의 벽이 있죠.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벽의 한 면만, 한 부분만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나머지가 다 무너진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지는 이 일이 왜 일어난다고 주님께서는 하셨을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왜 이것을 믿기 힘들어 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이 파괴될 때, 로마가 와서 성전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을 멸망할 때까지 그들이, 그들이 심지어 죽기까지 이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남아가지고 다 갇혀가지고 죽임을 당했죠. 여러분, 이게 일어난 이유는 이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주님을 배척했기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이유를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포도원지기에 비유해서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수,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는데 그들을 포도원지기들이 다 배척해요. 그런 다음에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는 아들을 보내시는데 이 포도원지기들은 그를 죽여버리고 그 나라를 차지하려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열쇠를 자기들만이 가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인 죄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죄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혼자서들 자기들만 차지하려고 했던 그러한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노여움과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것을 두 번이나 예고하십니다. 좀 전에 읽었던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고하시고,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이렇게 지금 주님이 설명한 끔찍한 일이 서기 칠십 년에 일어납니다. 당대 유대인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로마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함락시켰을 때 구만 칠천 명이 노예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그 당시 약 인구 백만 명이 학살을 당합니다. 정말 끔찍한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도시 전체를 불태워버리고 정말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주님께서는 이것을 이미 알고 계셨고 그리고 이걸 계속 환상으로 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말씀까지 포함해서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인간이 보는 게 이렇게 다릅니다. 인간은 돈과 지위와 자존심을 세움과 인정받는 것과 쾌락과 물질들과 이런 것을 보고 가지려고 하고 이것을 누리려고 하고 행하려고 하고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게 아니라 타락과 영혼의 거짓됨과 추악과 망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눈은 심지어 제자들마저도 이렇게 웅장하고 화려한 엄청난 돌과 대리석으로 만든 성전을 보면서 그들에게 이 웅장한 성전이 무너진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걸 만든 헤롯 왕은 권력이 대단했던 왕이죠. 로마의 신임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게 어떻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진 돌무더기들, 그것도 불이 타서 흉물이 된 돌무더기들만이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에게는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 대신에 지금 멸망의 도가니 안에 들어가서 이제 판결이 나서 피할 돌이 없는 운명에 들어가 있는 이 돌무더기인 이 성읍을 지금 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우리 주님께서는 웃으셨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 대신에 우셨다는 기록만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사랑하고 품으려고 하더라도 그들이 원치 않고 더더욱 죄악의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먼저 주님의 눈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멸망한 성전과 지위를 보며 그걸 붙들려고 했던 사두개인들이나 가증한 위선과 자기 높임을 보며 그것을 계속 붙들려고 했던 바리새인들, 이런 멸망할 사람의 눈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처럼 그런 것을 보며 마음 아파하며 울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눈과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하나님의 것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우리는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 돈과 지위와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이 세상에서 보기에는 하찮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것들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저희는 주님이 우리를 품으시려 할 때, 우리에게 스스로 묻도록 해서 깨우치게 하실 때나 또는 죄가 드러나는 두려움으로 또는 죽음의 두려움으로 저희를 깨우치려고 하실 때, 또는 말씀으로 다가오실 때, 즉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저희는 그것을 보고 저희의 마음 속에 그 중심에 또 중심으로 저의 속마음으로 그것을 느끼고 그 자리에서 바로 주님께 나와서 엎드려 순복하며 주님을 따르는 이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아마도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끝을 아시고 보고 계실 거예요. 이 세상의 각 세대마다, 각 세대 세대마다 그 세대마다 멸망의 도가니에 든 예루살렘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각 세대가 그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우리는 이런 멸망 속에서, 이 멸망하는 사람들과 세대 속에서 주님께서 손을 집어넣어서 끄집어내 주신, 즉 구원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게 구원의 의미입니다. 오늘 그런 은혜를 베푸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선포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울며 애통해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 주님, 오늘 저희가 저희의 눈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 화려한 성전 대신에 돌무더기를 보신 것처럼 저희가 이 세상의 화려한 지위와 사람들의 인정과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 대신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그 불타 무너지는 돌무더기 속에서 끄집어내주신 사람들처럼, 구원받은 사람들처럼 저희가 주님의 손길을 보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주님을 온전히 올바르게 따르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계시든지 주님께서 함께 계셔 주시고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덮으사 주여 주님 이 모든 질병이 주여 감히 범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있는 그곳에서 주님 앞에 열정적으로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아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며 위로하시며 깨우치시며 회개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그에 발맞춰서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주님의 전을 사모하여 함께 저희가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더욱더 더 성숙한 모습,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 주님을 닮은 모습, 성도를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바치는 모습, 그러한 모습이 되는 성도들로서 다시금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까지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주여 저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저희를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